3장 계속기업가정. 계속기업에 관한 경영진과 감사인의 책임. 경영진의 책임은 재무제표일로부터 12개월까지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능력에 대한 평가 책임이 존재한다. 이러한 평가 책임에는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능력에 중요한 불확실성이 있는 경우 주석에 해당 사안을 기재할 책임을 포함한다. 감사인의 책임. 재무제표의 작성과 표시에 있어 경영진이 적용한 계속기업 가정이 타당한지에 대하여 충분하고 적합한 감사 증거를 입수해야 된다. 니은 또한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능력에 대한 중요한 불확실성이 존재하는지 여부에 대하여 결론을 내릴 책임이 존재한다. 2. 회사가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능력을 평가할 때 세부적인 분석을 수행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 기업이 이익을 실현해 왔고 용이하게 금융자원에 접근할 수 있는 경우 경영진은 세부적인 분석을 수행하지 않아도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능력을 평가할 수 있다. 감사기준 3. 감사기준에서 요구하는 기간까지 계속기업 존속능력을 평가한 경우 감사인이 검토할 사항. 가계절실. 기역. 평가의 기초가 된 가정. 니은. 경영진의 향후 실행 계획. 디귿. 경영진이 평가를 위해 수행한 절차. 리을. 해당 상황에서 경영진 계획의 실행 가능성 여부. 4. 계속기업 가정에 유의적 의문을 초래할 수 있는 사건이나 상황이 식별된 경우 추가 감사 절차. 개실가 현가 대 추서. 1. 계속기업에 대한 경영진의 평가와 관련된 경영진의 향후 실행 계획에 대하여 이러한 계획의 결과가 상황을 개선시킬지 여부, 경영자의 계획이 해당 상황에서 실행 가능한지 여부를 평가한다. 2. 기업이 현금 흐름을 예측하였고 이 예측에 대한 분석이 경영진의 미래 실행 계획을 평가할 때 사건이나 상황의 미래 결과를 고려하는 데 유의적인 요소인 경우 다음의 절차를 수행한다. 기역. 예측의 기초가 되는 가정들에 대한 적절한 근거가 있는지 결정함. 니은. 예측을 위해 생성된 기본 데이터의 신뢰성을 평가함. 3. 경영진이 평가를 실시한 날 후에 추가적인 사실이나 정보가 이용 가능하게 되었는지 여부를 고려한다. 4. 경영진에게 향후 실행 계획과 이러한 계획의 실행 가능성에 대해 서면 진술을 요청한다. 5. 계속기업 존속 능력에 대한 중대한 불확실성의 정의. 이 중요한 불확실성이란 감사인이 그 잠재적 영향의 크기와 발생 가능성으로 인해 그 성격과 시사점을 적절하게 공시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되는 불확실성. 6. 계속기업 존속 능력에 대한 중대한 불확실성이 있는 경우 경영진이 주석에 기재해야 될 사항.
1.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능력에 대해 유의적 의문을 초래할 수 있는 주요 사건이나 상황 및 이러한 사건이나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경영진의 계획. 즉, 개존유의 사상 자체와 개존유의 사상에 대처하는 계획. 2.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능력에 대해 유의적 의문을 초래할 수 있는 사건이나 상황과 관련하여 중요한 불확실성이 존재하고 따라서 정상적인 사업 과정에서 자산을 회수하고 부채를 상환하지 못할 수 있다는 사실. 즉, 개존유의 사상 관련한 중요한 불확실성. 7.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능력에 유의적인 의문을 초래할 수 있는 사건이나 상황에 관련하여 지배기구와 커뮤니케이션해야 되는 상황들. 불개 공보. 1. 사건이나 상황이 중요한 불확실성을 구성하는지 여부. 2. 재무제표의 작성에 있어 경영진의 회계의 계속기업 전제 사용이 적합한지 여부. 3. 재무제표의 관련 공시의 적절성. 4. 해당되는 경우 감사 보고서에 대한 시사점. 이 네 가지를 커뮤니케이션 해야 된다. 8. 계속 별도 단락, 감사 보고서에 이제 표시되는 별도 단락. 제목은 먼저 계속기업 관련 중요한 불확실성. 여기에 대한 내용은 준해불이. 1. 재무제표에 대한 주석 XXX에 주의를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2. 재무제표에 대한 주석 XXX는 2023년 12월 31일로 종료되는 보고기간에 순손실 XXZ가 발생하였고 재무제표의 현재로 기업의 유동부채가 총자산보다 만큼 더 많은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내용. 3. 주석 XX에 기술된 바와 같이 이러한 사건이나 상황은 주석 XXS에서 설명하고 있는 다른 사항과 더불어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능력에 유의적 의문을 제기할 만한 중요한 불확실성이 존재함을 나타냅니다. 4. 우리의 의견은 이 사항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핵심 감사사항을 할 때 처음에 이제 전문가적 판단에 따라 단기적 가장 유의적인 사항들이고 해당 사항들은 전체 관점에서 의견에서 다뤄졌으며 이러한 사항에 대해서 별도의 의견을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계속기업 관련 중요한 불확실성 단락에 기술된 사항에 추가하여 아래에 기술된 사항을 감사보고서에서 커뮤니케이션할 핵심 감사사항으로 정하였습니다. 이 핵심 감사사항 여기도 변형된다는 사실.
후속사건. 1. 재무제표일로부터 감사보고서일 사이에 발생한 사건에 대하여 경영진과 감사인의 책임. 먼저 경영진의 책임은 재무제표일과 감사보고서일 사이에 발생한 사건에 대하여 재무보고 개념 체계에 따라 재무제표에 적절하게 표시하거나 공시할 책임이 존재한다. 감사인. 감사인은 재무제표를 수정하거나 재무제표에 공시를 하여야 할 사건들이 모두 식별되었다는 충분하고 적합한 감사 증거를 입수할 수 있게 설계된 다음의 감사 절차를 수행하여야 된다. 즉 적극적 책임 절차라고 하는데, 이서회 소질 중 기역, 경영진이 후속 사건을 식별하기 위해 수립한 절차들을 이해함. 니은, 경영진 그리고 적절한 경우 지배기구에게 재무제표일 후에 발생한 사건으로서 해당 재무보고 체계에 따라 수정이나 공시가 필요한 사건이 모두 수정 공시되었다는 서면 진술을 요청. 디귿, 재무제표일 이후 개최된 주주, 경영진, 지배기구의 회의록이 있는 경우 이를 열람함. 리을, 기업의 법률 고문에게 소송과 배상 청구에 대하여 질문함. 미음, 재무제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후속 사건이 발생하였는지 여부에 대하여 경영진 그리고 적절한 경우 지배기구에게 질문함. 비읍, 기업의 최근 후속 중간재무제표가 있다면 이를 열람함. 2. 감사보고서일로부터 재무제표 발행일 전에 알게 된 사실에 대해 경영진과 감사인의 책임. 이 두 번 후속사건 두 번째 기간. 경영진, 감사보고서일로부터 재무제표 발행일까지의 기간 중 알게 된 사건에 대하여 감사인에게 통보하고 해당 사건을 재무제표에 적절하게 표시하거나 공시할 책임이 존재한다. 감사인, 감사보고서일 후에는 재무제표와 관련하여 어떠한 절차도 수행할 의무가 없다. 그러나 감사인이 감사보고서일에 알았더라면 보고서를 수정할 원인이 될 수 있었던 사건의 사실을 감사보고서일 후에 알게 된 경우 다음의 절차를 수행한다. 즉 소극적 책임 절차로 토수질. 1. 경영진, 지배기구와 해당 사항을 토의함. 2. 재무제표의 수정이 필요한지 여부를 결정함. 3. 재무제표의 수정이 필요하다고 결정했다면 이 사항을 어떻게 반영할 계획인지 질문함. 3. 감사보고서일부터 재무제표 승인일 사이 발생한 사건, 즉 두 번째 기간에 발생한 사건에 대하여 경영진이 재무제표를 수정한 경우 이때 감사인은 감사보고서를 어떻게 발행해야 되는지. 총 세 가지 타입의 발행이 있다. 타입 1. 감사보고서 일자는 수정된 재무제표 승인일보다 빠르지 않은 날짜로 감사 보고서 일자를 정하고 redate, 후속사건 감사 절차, 즉 후속사건 감사 절차를 새 보고서일까지 연장하여 수행함. 이때 강조 및 기타 사항은 적지 않는다. 타입 2. 이중 감사 보고서 일자 dual date, 즉 수정 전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 보고서일은 원칙적으로 변경하지 않고 당해 후속 사건에 대한 수정 사항에 한하여 추가적인 일자를 포함하도록 감사 보고서를 수정. 이때 후속 절차는 후속 사건에 대한 절차를 원래의 감사 보고서일까지 수행하며 재무제표 관련 주석에서 기술된 수정 사항에 한정해서만 감사 절차를 확대 수행함. 이때 강조 또는 기타 사항을 기재하지 않는다. 타입 3. 원래의 감사보고서 일자는 원래의 감사보고서 일자로 하고 이에 대해 후속 절차를 후속 사건에 대한 절차를 원래의 감사보고서일까지 수행하며 재무제표 관련 주석에 기술된 수정사항에 한정해서만 감사 절차를 확대 수행함. 이때 강조 또는 기타 사항을 기재하는데 후속 절차가 주석에 기술된 수정사항에만 한정하여 연장 수행되었다는 설명을 포함한다. 4. 감사보고서일부터 재무제표 승인일 사이, 즉 두 번째 기간 사이에 발생한 사건에 대하여 경영진이 수정을 하지 않는 경우, 먼저 감사인이 감사보고서를 기업에 제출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한정 또는 부적정 의견을 표명하고 이때 감사보고서 일자는 해당 사건에 대한 충분하고 적합한 감사증거 수집을 완료한 날짜를 감사보고서 일자로 한다. 감사인이 감사보고서를 이미 기업에 제출을 했었다면 경영진 지배기구에게 재무제표에 필요한 수정이 반영되기 전에는 재무제표를 제3자에게 발행하지 않도록 통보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수정이 반영되지 않고 재무제표가 발행되었다면 감사인은 감사보고서의 이용을 방지하기 위한 적합한 조치를 취하여야 한다. 이러한 일련의 조치는 감사인의 법적 권리와 의무에 따르며 때에 따라서는 법적 조언을 구하는 것이 적절할 수도 있다. 5. 재무제표 발행 이후 수정을 요하는 사건에 대하여 감사보고서 재발행 시 강조 및 기타 사항에 들어가는 문단 16. 이주보 1. 이전에 발행한 재무제표를 수정한 이유. 2. 이를 자세하게 기술하고 있는 재무제표의 주석을 참조하라는 문구. 3. 그리고 감사인이 이전에 제출한 보고서를 참조하라는 문구. 5-2. 위와 같은 상황, 즉 재무제표 발행일 이후 수정 요하는 사건을 알게 된 경우 경영진이 수정하지 않는 경우 감사인이 해야 될 조치.
1. 지배기구에게 감사보고서에 대한 차후의 위조를 방지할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통보. 2. 그러한 통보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감사인은 감사보고서의 이용을 방지하기 위한 적절한 조치를 취하여야 한다. 이러한 일련의 조치는 감사인의 법적 권리와 의무에 따르며 때에 따라서는 법적 조언을 구하는 것이 적절한지 고려할 것이다.